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감사. 자, 두 번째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여자의 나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신분 권세 고백합니다. 성령 함께, 성령 인도, 성령 사단 결박, 천사도움, 하나님 나라, 세계 복음화. 오늘 말씀은 세계복음화 언약 같이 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같이 합니다. 오직 성령, 오직 권능, 오직 증인. 렘넌트는 이 시대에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에스더에 관한 얘기를 보겠습니다. 에스더. 에스더 몇 번 나왔었죠? 자, 제목은 에스더가 미리 가진 것 봅니다. 렘넌트가 미리 가진 것, 뭐 같은 말이죠. 이제. 우리 영접 메시지입니다. 영접 메시지는 성경책을 우리에게 딱 개인화시키는 거예요. 세팅시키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어 축복하시고, 그런데 우리 인간에게 불행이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사탄입니다. 사탄의 미혹으로 하나님 불신앙하고 인간이 죄에 빠집니다. 이것이 모든 인간의 고통의 근본 원인이죠. 그래서 인간은 태어날 때 불신자죠. 하나님 아닙니다. 자신도 모르게 마귀의 자녀라는 저주를 받는 신분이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마귀 숭배합니다. 그게 우상 숭배예요. 제사, 고사 다 똑같습니다. 이건 귀신 믿는 거죠. 이게 영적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울증, 조울증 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흑암 잡혔으니까. 아, 죄인이잖아요. 아, 길도 잃어버렸잖아요. 그럼 어떻게 인간이 평안하겠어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정신적으로 사람들은 고통을 당합니다. 그 육신도 병들어요. 가정 문제, 경제 문제, 육신의 질병, 많은 문제 옵니다. 심지어 사건 생깁니다. 살인사건, 자살, 테러, 전쟁, 이스라엘 민족은 전쟁으로 망했어요. 이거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육신적으로도 많은 고통에 시달립니다. 그렇게 하다가 내세 문제 와요. 세월 가면 결국 마귀는 인간을 지옥 데리고 갑니다. 이게 인간이 가는 코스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어요. 뭐 성공했다. 그건 성공 안 해요. 이 안에서 멸망 속에 뭐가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거 묶었습니다. 자녀를 낳았습니다. 이 아이도 또 가야 됩니다. 끝없이 가는 저주. 그래서 성경만이 답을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길을 열어놨습니다. 이걸 우리가 복음을 하죠. 그래서 사탄을 멸하시고 죄를 멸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그걸 뭐라고요? 그리스도 말입니다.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는 원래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을 말합니다. 잃어버린 하나님 형상을 회복자가 그리스도입니다. 사탄을 멸하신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죄를 해결하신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운명에서 빠져나온 길이 뭐라고요? 그리스도 말이에요. 그분의 이름이 바로 예수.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게 이제 신앙 고백이죠. 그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을 냈어요. 다 이루었다. 그리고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그리스도 예수 이름 부르면 흑암 무너집니다. 재앙 떠납니다. 역사 일어나요. 실제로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그 주님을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해야 돼요. 그 많은 사람이 예수 믿는데 예수가 주인 아니에요. 내가 주인이야. 내 마음대로 살아. 그게 무능한 거예요, 이제. 그러면 체험이 안 되는 겁니다. 예수를 주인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끝나거든. 그럼 내가 약하다. 아무 상관없어요. 왜? 예수가 그리스도인데 뭐 끝났죠. 내가 주인 되면 또 묶입니다. 그 염려 또 해야 되고 걱정하고 시달리고. 자, 그 예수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입니다. 이때 하나님 내 안에 오셔 뭘로요? 성령으로. 모든 믿는 자에게 동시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하나님 인도 받으면 돼요. 성령 인도. 이게 이제 사는 거예요. 이 부분이 여러분이 중요한 겁니다. 성령 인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돼요. 이거 없다. 불신자와 똑같습니다. 똑같이 염려 걱정하고. 왜냐하면 뭐 인도 안 받는데 뭐. 우리 권세 있어요. 사탄 귀신 이기는 권세 있습니다. 천사가 도와줘요. 하늘 보좌 움직이는 권세. 이게 영적 세계 사실입니다. 우린 천국 시민권자들이에요.
그래서 멸망에 빠진 자 빨리 건져내야 돼. 누가? 전 세계 다 빠졌으니까. 이거 우리가 세계 복음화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전체 핵심이 뭐냐? 그리스도 언약 잡고 성령 충만 받아서 세계 복음화해라. 딱 세 가지예요. 그리스도 답을 내고 성령 충만 받아서 흑암 무너지고 천사 도와줄 테니까 세계 복음화해라. 이게 핵심이에요. 이 능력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공부 잘한다. 별 문제 없어요. 공부 잘하는 많이 있습니다. 영적 비밀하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능력이 공부한다니까. 공부하다 상관없어요. 그 쓰임 받습니다. 왜? 이 권세는 아무도 못 이기는 거예요. 목사님 공부 잘했냐? 알 필요 없어요. 그건 별로 안 중요해요. 왜 그게 쓰임 받는 거 아니라니까. 그리스도 알고 성령 충만 세계 방향 맞지만 무조건 쓰임 받습니다. 공부 꼴찌한다. 쓰임 받아요. 이거 모르다 공부 1등하다. 쓰임 못 받아요. 먹고 살겠지. 그러나 아무 소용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 에스더입니다. 자, 오늘 에스더는 이유를 알았어요. 그리고 답을 알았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맹목적 안돼 이유 알아야 돼. 답 알아야 돼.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망해버렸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버렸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망하고 고통을 당해요. 심지어 교회 나가도 이럴 수 있습니다. 복음 모르면 그렇게 돼요. 그런데 세상도 역시 똑같다. 세상도 역시 많은 고통과 재앙을 당해. 원인은 똑같아요. 교회나 세상이 똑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간이 이미 창세기 3장에서 망해버렸어요. 인간들이요. 여기서 시작합니다. 창세기 3장이 뭐냐? 하나님을 안 믿는 걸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이야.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모든 고통과 재앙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왜 떠나느냐? 하나님 떠난 인간은 영적으로 사탄에게 잡혀버렸어요. 이걸 원죄라고 원죄. 원죄가 뭐냐면 하나님 떠나서 흑암 묶인 게 이게 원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여기 다 잡혀서 이게 태어나는 거예요. 이게 태어날 때부터 이미 저주를 받아버렸어요. 뿌리가 이미 저주를 받아버렸어요. 그러니 이렇게 태어났으니 삶이 어떻게 했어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사람들이요. 이 뿌리에 태어난 인간들은 일생 고통을 못 피합니다. 가장 큰 게 뭐냐면 영적 문제예요. 이 악한 귀신이 인간을 괴롭히는 거예요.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달립니다. 두렵습니다. 불안합니다. 이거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뭐 우울증 오고 조울증 오고 막 귀신 시달리고 이거 피할 수가 없어요, 이거. 또 살만하니까 자꾸 육신적으로도 병이 들어버려. 가정도 병들고 삶도 병들고 다 그 병이 들어버려.
이게 왜 그러냐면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이 귀신 역사하면 뭐 사고 생겨. 사건 사고 생깁니다. 뭐 살인사건 나요. 자살합니다. 이 귀신 역사입니다. 한꺼번에 죽여 테러, 국가적 살인, 전쟁. 특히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전쟁으로 다 망했어요. 전쟁이 뭐냐면 국가적 살인이야. 단체로 죽인단 말이야, 이게. 그래서 오늘 에스더 부모님도 돌아가셨어. 전쟁 통해 죽은 것도 보니까 부모 안 계셔. 이렇게 재앙이 막 덮쳐오죠. 하나님이 답을 줬습니다. 여러분은 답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잘 몰라도 어차피 문제 와 있으니까 어차피 고통 당하는데 그거 뭐 그냥 당하니까 답이 중요해. 목사님은 답을 찾았어요. 다행이죠. 답을 줬는데 하나님 어디서 창세기 3장 15절 답입니다. 여기 시작이 답이 딱 하나님이 창세기 3장에 바로 답을 줬어요. 이거 꼭 잡으면 돼. 이거 잡으면 가장 사탄이 머리 깨져버려. 귀신 떠나, 재앙 떠나, 저주 떠나. 그게 뭐라고? 여자의 후손. 우리는 누구의 후손이에요? 우리는 아담의 후손. 아담의 후손 다 망했어 그냥. 태어날 때부터 죄, 사탄, 지옥병이야. 망했어. 안 돼. 여자의 후손이 뭐냐? 뜻이 뭐냐? 사탄 이 말이에요. 를 이기신 분이 말이에요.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담당하신 분이 말입니다. 영원한 지옥을 다 깨뜨렸단 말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그 말이에요. 죄, 사탄, 지옥을 박살내버리고 빠져나온단 말이에요. 빠져나와. 이걸 묶어서 뭐라고 그런다고 우리가? 그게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 같은 말이에요. 그분 이름이 예수라. 예수 안에 오직 예수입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 되시 바랍니다. 그럼 끝나는 거예요. 대충 예수 안 돼. 오직 예수예요. 이분이 그분이 한 분밖에 없. 오직 예수. 이건 영원한 답, 항상 답. 아, 목사님 날마다 똑같은 말 하는데 목사님 똑같은 말 한 번도 안 했어. 난 날마다 답을 말했어. 엄마 똑같은 밥 안 먹을래? 굶어 죽어. 그러니까 목사님 여기서 이런 산수만 하겠어요? 수학, 영어만 하겠어요? 못 살립니다. 재밌는 얘기 해볼까요? 못 살린다니까요. 그건 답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스도 들어야 됩니다. 이 안에 만 가지 답이 있어요. 한 가지, 만 가지 답이 있어요. 만 가지. 이거 잡으면 여러분 저주 떠나고 가난 떠나고 무능 떠나고 싹 물러간다니까 이게. 그냥 답이 아니, 그냥 답에 다 맞아 말아. 그래서 이걸 목사님 또 말을 해야 돼. 왜냐하면 답인데. 다른 거 말한다. 목사님 사기치라는 거예요. 그럼 큰일 나지. 여러분 재밌게 얘기해 보세요. 재밌게 망한다니까. 공부 잘하면 망하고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 안 돼. 그래서 이제 이 답을 애써 갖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리나라가 답을 놓쳐 망했구나. 알았어요. 이걸 꽉 잡아 애써 살려냅니다. 자, 오늘 미리 가진 에스더입니다. 에스더 배경입니다. 나라가 망했어요.
부모님도 돌아가셨어. 아마 전쟁 때 죽고 돌아가신 것 같아 보니까 안 계셔. 그런 얘기 보통 어린 게 문제가 아니야. 그게 친척집에 혼자 사는 거야. 친척집에. 그 친척이 이름 누구가? 모르드개. 그 다행히 모르드개가 부모처럼 애를 키웠어요. 불쌍하니까. 이렇게 불쌍한 배경 속에 있는데 이 아이가 민족 살린 겁니다. 왜 그럴까? 자, 보세요. 배경이 있습니다. 자, 오늘 에스더 어린 이 에스더. 부모도 없는 에스더에 누가 있었다고요? 배후에 친척 모르드개가 부모처럼 키웠어요. 복음을 잘 키웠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나와요. 요셉도 나와요. 요셉. 요셉은 특별히 보니까 누가 영향 줬을까? 아버지 야곱이. 야곱 아버지가 요셉을 마음에 두고 잘 키웠어요. 그 요셉이 나중에 세계 살리잖아요. 또 요셉 보니까 그 뒤 보니까 누가냐면 모세야. 모세 어릴 때 입양당했어. 저 애굽의 왕 공주가 입양해서 가져갔어. 그 어릴 때 이 어린 나이 모세 키우면서 어머니가 집중으로 아마 여러분 아마 초등학교 한 1, 2학년 때 간 것 같아 보니까 그때 가는데 그때까지 엄마가 막 집중했어. 누구 모세 엄마 이름 누구지요? 그게 요게벳. 요게벳 엄마가 어릴 때 막 집중으로 복음을 넘어서 보냈어요. 아, 그랬더니 모세가 커서 출애굽하잖아요. 세계 살리잖아요. 여러분 나이가 어리지 않습니다. 지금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집중하세요. 이런 어릴 때 다 집중한 거예요. 막 그때. 그 다음에 뭐냐면 사무엘이요. 아주 어린 사무엘. 엄마 한나가 기도에 키워서 성전에 보냅니다. 언약궤 자요. 그래서 이 한 사무엘이 커서 아예 국가의 재앙 다 막아. 전쟁 맞고 국가 다 바꿔버렸어요. 어릴 때, 어릴 때. 여러분 빠른 게 아니라 40일 좀 빠른 게 아닙니다. 지금 하시기 바랍니다. 해야 돼요. 커서 잘 안 됩니다. 크면 잘 안 돼요. 왜? 내가 들어가. 그래서 커서 하면 힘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다 들어가 버렸어. 그래서 어릴 때 할수록 좋은 거, 어릴 때. 목사님도 늦게 하나님 몰랐어요. 늦게 했어. 쌩 고생했어요. <laughs> 그러고 이제 깨달은 거 이제 깨달아서 하는 건데 여러분 어릴 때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목사님은 야, 복음이 끝난다 이거 알았어 이제. 야, 공부 잘한다 보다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다니까. 예수는 그 끝이라니까 그게. 그거 아니면 다른 거 같다. 그것도 아무 상관없어. 잘했다. 필요 없어요. 못 쓰임 받아요. 하나님 쓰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이 땅에 지식이 모자랍니까? 돈이 모자랍니까? 그리스도 없어 망한다니까 온 땅은 지금. 같이 합시다. 렘넌트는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입니다. 고백하시 바랍니다. 그 사람 써요. 하나님 그 사람. 그 사람 써. 왜냐하면 끝났으니까.
다윗입니다. 다윗은 아버지 이새가 아주 규모 있게 키웠어. 규모 있게. 막 안 키우고 전쟁도 신부로 보내고 어려움도 겪게 하고 해서 규모가 갖췄어. 그러니까 다윗은 최고의 왕이 됐어. 자, 앞서 렘넌트는 영적 규모, 삶의 규모를 갖춰야 됩니다. 갖춰야 돼요. 그리스도 하면 안 먹게 산다. 안 되지. 그러면 수준 낮았어. 규모가 딱 갖췄어. 그리고 엘리사 같은 경우는 부모가 아니고 목사님이 키웠어요. 엘리야. 그래서 갑자기 영감을 키워서 나중에 일을 하잖아요. 이렇게 이제 여러분 Remnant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차례야. 이거 다 지나갔고 이제 그건 여러분 지금 여러분 부모에 역시 복음 있는 부모가 있어요. 중요합니다. 이게 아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그리고 여러분 배에 누가 있어 지금요? 복음받은 교회가 있단 말이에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리고 배후에 목사님이 있단 말입니다. 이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지금 잘 몰라요. 나중에 크면은 진짜 이렇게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쫙. 그래서 여러분의 그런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크면서 국가의 재앙 떠날 줄 믿습니다. 이게 시간 여러분 가문 재앙 떠납니다. 그 복음하는 후대 일어났다 끝나는 거예요. 요셉 하니까 끝났어. 집안에. 모세 집안 다 끝났어. 한 사람 세우니까. 후대는 그게 중요한 그만큼. 자, 이런 배경이죠. 근데 현재 위기를 만났어요. 민족의 위기입니다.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총리였어요. 바사왕국의. 이 총리가 왕이 말합니다. 총리한테 절을 해라. 근데 모르드개는 절을 안 해. 보니까 이 하만이 지나치게 자기를 신격화시켰단 말이에요. 그건 하나님이면 안 되지. 그게 모르드개를 미워하는 거예요. 에, 모르드개 죽여야겠다. 총리 죽이면 그냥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너무 분이 났어. 안 돼. 모르드개 어떤 민족이야? 유다인. 유다인은 통째로 죽이겠다. 이렇게 하만이 계획을 세웠어요. 하만이지만 하만은 하나님 모르는 우상숭배됩니다. 누굴까? 결국은 사탄의 음모란 말이에요. 이 원수 마귀가 사람을 통해서 권력을 통해서 공격한단 말이에요. 교회를 공격하고 공격한단 말이에요. 결국 유다인 전멸 위기를 맞이합니다. 싹 죽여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해라. 이 말이 뭐냐면 무차별을 죽여라. 이거예요. 무차별적으로. 그리고 모든 재산을 갖다가 다 탈취해라. 어차피 죽을 거 뭐 다 뺏어가라 이거예요. 이게 법적으로 딱 내려버렸어요. 날짜 12월 13일 날 하만이 제비를 딱 뽑았는데 12월 13일 걸렸어. 그래서 우리가 부루, 이게 뭐냐면 부림절 제비 뽑았단 말이야. 그날. 이날 전멸 전 나라에 다 붙였어요.
이때 하만이 하나 몰랐어요. 뭘 몰랐을까? 에스더가 유다인을 모르는 거예요. 자, 이게 보세요. 오늘 모르드개 뭐랍니까? 너 왕비 나가지? 너 민족 말하면 안 돼. 숨겨라. 밝힐 때가 있을 거다. 그때 숨겨야 된다. 그래서 절대 자기 민족 안 밝혔잖아요. 그러니까 왕비, 왕후가 유다인을 모르는 거야. 그런데 이때 왕비로 된 에스더. 에스더는 왕비형, 왕후장, 왕비. 모르드개 전달합니다. 이때를 위해서 너를 왕으로 세우지 않겠느냐. 민족을 살려라. 에스더가 말해 죽으면 내 죽겠다. 그러고서 금식하고 왕 앞에 나가서 살려냈잖아요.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에스더는 다 봐요. 에스더는 영적 서밋 사람이에요. 영적 summit Remnant입니다. 다시 말하면 뭡니까? 에스더는 창세기 3장 15절 서밋이란 말이에요. 사탄 꺾는 비밀 가진 자입니다. 완전 복음 서밋 에스더. 이걸 몰랐지 하만이. 하만 말까 하만은 이게 무슨 서밋일까? 이건 한마디로 사탄 서밋이야. 와, 강력한 서밋. 권력 가지고 힘 있지 막 한마디면 다 죽어 그냥 총리니까 뭐. 그러나 사탄 어디서 무너집니까? 창세기 3장 15절 앞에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나오잖아요. 그게 나오잖아요. 반복됐잖아요. 사자굴에 다니엘 들어가잖아요. 다니엘은 뭐죠? 사탄, 복음, 서밋. 흑암 서밋 이기잖아요. 불 들어가자 안 죽잖아요. 복음입니다. 복음은 살아납니다. 이깁니다. 안 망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어떤 문제 우리 못 망합니다. 이거 있으면 못 망하다니까. 거꾸로 뒤집어진다니까, 이게. 신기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 이거 하나만 딱 잡으면 딱. 이거 딱 잡으면. 이걸 갖다 여러분께서 아예 개인 집중을 해야 돼요. 왜 집중하냐? 개인화 시키란 말입니다. 안다. 아는 거 힘없다. 누가 몰라. 다 알지. 귀신도 아는데. 이것을 갖다 개인화. 개인화를 다른 말로 말하면 이게 복음화, 복음화. 복음은 다 알고 예수는 그리스도 알래. 나로 알지. 화는 안 됐잖아. 화. 화가 뭐냐? 삶을 적용해서 실제 능력 나타낸단 말이에요. Remnant 실수가 뭐냐? 난 예수 그리스도 알아. 알지. 그러나 화가 돼, 화. 삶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공부할 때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적용하는 뭐든지 적용. 그래 체험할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에스더가 드디어 이거 화가 된 사람이야. 그래서 마귀를 꺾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완전 유다인 살아나고 거꾸로 다 뒤집어졌어. 완전 뒤집혔어. 그래서 이걸 기념해라. 이게 뭐죠? 이게 부림절을 기념해라. 지났지만 이 뜻은 똑같다. 지금도 꼭 기념해라. 잊지 말라 이거지요. 오늘 우리에게 영적 불임절이 있어요. 자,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망한 인간이야. 이스라엘 백성이 전멸하듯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사탄에 잡혔어. 죄의 가운데 태어났어. 고통하다가 어디 가자고요? 지옥 가. 이게 다 망한 인간 아닙니까? 이거 소망 없어 이거요. 빠져나와야 됩니다. 이거. 이게 영적 불임절이란 말이에요. 이 처참한 죄에서 빠져나온단 말이에요. 그 빠져나오는 길이 말하고 다시 말하면 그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 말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빠져나온다. 이 말 빠져나온다. 우리가 그리스도 잡고서 완전 빠져나와서 하나님의 뭐가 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우리가요. 우리 무슨 시민권? 천국 시민권 가지고 놀랍잖아요. 완전 뒤집어졌잖아요. 이제 거꾸로 권세에 있어야 마귀를 이깁니다. 하만 권세 꺾는 권세 있습니다. 권세 있다고. 이게 뒤집어진 거예요. 이거 엄청난 사건 이게. 목사님도 영적 불임들이 있어요. 빠져나왔어. 감사해요. 이렇게 살다 죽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정말로 이건요 너무 이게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영원하기 때문에. 여러분 구원받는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으면 됐죠. 뭐가 더 필요합니까? 구원받으면 됐잖아요. 빠져나왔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는 전 세계 몇 개 나라라고? 2, 3, 7 종족은 약 5천 종족 때 다 빠져있어. 여기도. 역시 여기도 흑암을 묶여 멸망길로 가있어요. 다 빠져나와야 돼. 그게 우리에게 전도와 선교를 명령하고 있어요. 빠져나와야 되니까. 한 사람 예외가 없어. 다 피차 마찬가지예요. 그게 불임절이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원수에서 빠져나와서 평안이 얻고 평안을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는 평안이 있습니다. 아, 이건 환경 아니에요. 참 평안이 있어요. 그 슬픔이 변해서 뭐가 됐을까? 기쁨이 되고 우리가 망할 인간이 슬픔에서 빠져 기쁨이 되고 울어야 돼. 애통함이야. 다 망하니까 애통함이 변해서 길이 되고 이 말이면 복이 되고 이 말 복. 이게 불임절이에요. 불임절. 우리 같이 합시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원수에서 빠져나와서 평안을 얻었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복이 된다. 우리는 이 시대에 영적 에스더다. 아멘. 이게 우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앞에 2, 3, 7 나라 5천 종이 기다리고 있어요.
누가 갈까? 영적 힘 있는 사람이 갑니다. 영적 서밋, 복음 서밋, 실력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영적 서밋, 복음 서밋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Remnant도 뭐 하라고요? 40일 개인 집중하세요. 3을 했어요. 다이어트 했습니다. 다 했어요. 얼마나 하는 게 아니고 이건 여러분 더 필요해. 지금부터 여러분이 개인 집중해서 준비를 해야 돼. 하나님 이 사람 찾고 있어요. 준비되면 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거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는 여러분은 뭡니까? 미래에 여러분 뭐라고요? 미래의 선교사 여러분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온 땅 정신 문제가 지금 4차원 세계, 4차 산업시대만 굉장히 문제 많이 옵니다. 살려야 됩니다. 여러분 미래의 목회자로 서야 돼요. 여러분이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미래의 전도자로 준비해야 돼요. 미래에 여러분이 산업인을 준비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지금 또 미래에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은 중직자란 말이에요. 이렇게 준비를 해야 돼요, 여러분이. 그래서 시대와 민족이 재앙 맞고 전 세계에 애통하는 영혼들을 살리길 주님 축원합니다. 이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에스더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 불임절 완전히 해방됐습니다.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미래의 선교사요, 전도자요, 목회자요, 산업인이요, 중직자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